다 함께 신앙 고백하심으로 예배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요한일서 4장 7절 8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마지막에 가지고 갈 수 있는 단 하나, 요한일서 4장 7절 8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갈 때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셔서 가지고 갈 수 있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지고 갈 수 있는 단 하나, 그것은 무엇일까요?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해 가지고 갈 수 있는 단 하나가 무엇인지 깨닫는 하늘의 지혜문이 활짝 열리는 은혜의 시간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한국 구정 설날이 있는 명절 주간에 드리는 주일 예배입니다. 모처럼 만에 바쁜 일정을 접고 가족과 일가 친척이 모여 설날에 즐거운 시간을 갖고 성묘도 가고 추도 예배도 드리는 기독교 가정들이 많이 있으리라 봅니다. 먼저 예수님 믿고 앞서 하나님 나라에 가신 우리 선대들의 사랑과 기도, 그리고 피눈물 나는 신앙의 몸부림이 없었다면 과연 우리들이 누릴 수 있는 지금의 축복을 받을 수가 있었을까 생각해보는 그러한 시간이기도 합니다. 사람은 떠나도 그 사랑은 남습니다. 그 떠난 사람은 이 세상에 그 무엇도 가지고 갈 수 없었지만 마지막에 가지고 갈 수 있는 단 한 가지가 있었다면 그것은 가족에 대한 사랑, 친구들과의 사랑, 교회에 대한 사랑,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을 간직한 채 담담히 떠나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사랑이 있기에 여기 이곳까지 나오시게 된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 십자가의 사랑을 남기시고 부활하신 뒤 하나님 나라로 가셔서 우리의 처소를 예비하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가장 크신 사랑의 공로가 있기에 예수님 믿는 하나님의 자녀에게 이 모든 일이 가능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성경에서 사랑장을 찾으라 라고 하면 대부분 고린도전서 13장을 뽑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를 확실하게 알려준 말씀은 오늘 본문이 아닐까 합니다. 본문은 사랑이란 말을 많이 할 뿐만 아니라 사랑의 출처가 어디인지를 확실히 밝혀주기도 합니다. 바로 참 사랑이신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많은 유행가 가사에 사랑을 노래하고 많은 시인과 작가가 사랑을 그려보지만 그저 자기 중심적이거나 감정 중심적으로 멈출 뿐입니다. 많은 사람이 사랑을 갈구하고 사랑에 목말라 하지만 아무도 그들을 영원히 만족시킬 참 사랑의 출처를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압니다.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참사랑이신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 때 요한은 그분을 보니 신적인 사랑의 은혜와 진리가 충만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고 아는 우리는 주님이 나타내신 하나님의 참 진리와 사랑을 아는 하나님의 자녀들인 줄 믿습니다. 마더 테레사를 우리는 모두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생전에 행하였던 선행과 그 실천했던 사랑은 그녀가 세상을 떠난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명을 주고 있습니다. 마더 테레사가 한 말 중에 이런 명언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큰 일을 하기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작은 일을 하더라도 사랑으로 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연약하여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보여주신 크고 놀라운 사랑을 베풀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는 작은 일부터 사랑을 실천하고, 행여나 상대방이 나의 이야기를 이해하지 못할 때 그 사람의 입장에 서서 친절하고 상냥하게 나의 생각이나 마음을 전하는 것부터 사랑은 시작되는 것이요. 이러한 사랑의 실천이 우리가 속한 가정과 교회와 같은 공동체를 가장 아름답게 바꾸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 갈 때에 그 사랑이 점점점 더 커져갈 줄 믿습니다.
오래전에 남편이 병으로 세상을 떠난 어느 부인이 어린아이들을 키우기 위해 철길가에 있는 신발 공장에 취직을 했습니다. 매일 이른 아침 출근할 때 두 이 아이들을 맡길 곳이 없기 때문에 안고 업고 공장으로 출근하여 공장 안에 조그만한 방에서 놀게 하고 부인은 일을 열심히 했습니다. 따뜻한 어느 봄날 방안이 답답하다고 이 두 아이들이 엄마 몰래 철길로 나갔습니다. 철길에서 조약돌 치기도 하고 가위바위보 놀이도 하면서 놀고 있을 때 기차가 달려들었습니다. 함께 일하던 직장 동료가 아이들이 없다는 소리에 그 엄마가 놀라서 밖으로 뛰어나가 보니 기차가 오는 철길에서 아이들이 놀고 있었습니다. 쏜살같이 달려가 두 아들을 철길 밖으로 던져낸 순간 그 기차가 뛰어든 엄마를 치고 지나가 버렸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그 엄마의 장례를 치르고 난 후 이 두 형제는 고아원으로 보내졌고 얼마 후 신실한 기독교 가정으로 입양되어 잘 자라서 어른이 된 후 어머니의 무덤에 묘비를 세우고 다음과 같이 새겨놓았다고 합니다. 어머니, 우리 어머니, 사랑하는 우리 어머니라고 말입니다. 어머니의 사랑의 가장 큰 절정은 두 아들을 기르기 위해 일당 얼마를 받으며 일했던 것이 아닙니다. 두 아들을 기르기 위해 자신이 굶고 아이들 입에 먹을 것을 넣어주었던 것도 아닙니다. 그 기찻길에서 놀고 있던 두 아이의 생명을 건져내고 자신의 목숨을 버렸던 그 사건에 있는 바로 이것입니다. 자녀에 대한 사랑으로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몸을 던져 자신들을 구해내고 기차에 치여 돌아가신 어머니의 그 사랑을 두 아들은 잊지 않고 가슴 깊이 깊이 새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 사랑의 가장 큰 절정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 도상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찬송을 지었던 하버 게리라고 하는 이 작사가가 지은 찬양이 있습니다. 내 너를 위하여 몸버려 피 흘려 내 죄를 속하여 살 길을 주었다. 너 위해 몸을 주건만 날 위해 무엇 주느냐라고 읊었습니다. 왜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고 말해야 합니까? 그것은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셨고 지금도 사랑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본문은 참사랑을 아는 자마다 서로 사랑하는 영적인 특징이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서로 나누는 사랑은 참사랑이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확실하게 증명하는 기준이 됩니다. 또 하나님과 누리는 영생의 사귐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영적인 방법이기도 합니다. 본문 7절 8절은 참사랑의 출처를 확실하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이렇게 부르짖으면서 이 요한 사도는 주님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신이 돌보고 사랑하는 성도들을 사랑하는 자들아 라고 부르고 있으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주님의 자녀된 우리가 서로 계속 실천해야 할 일이고 반복적으로 순종해야 할 주님의 분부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때 마지막에 가지고 갈 수 있는 단 하나가 있다면 그것은 사랑인데, 그 사랑은 어떠한 사랑일까요? 오늘 본문에 요한이 말하는 사랑은 세상이 말하는 사랑과 다릅니다. 요한이 말하는 사랑은 하나님 아버지께 속한 것입니다. 물론 일반 은혜에 따른 자녀사랑, 부부사랑, 불쌍한 이웃사랑 등 모든 종류의 선하고 아름다운 사랑이 하나님으로부터 흘러나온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요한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흘러나오는 참사랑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서로 나누는 사랑은 하나님으로부터 나고, 즉 거듭나고 하나님과 친밀한 앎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사귐을 누리는 자에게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사랑이 있는데 곧 하나님께 속한 참사랑입니다. 그래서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흘러나오는 사랑이 발견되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알지 못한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은 하나님의 본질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서로 깊게 연관되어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굉장히 사랑하는데 이웃은 사랑하지 않는 것은 여러분 그런 것은 없다는 겁니다. 또 이웃을 사랑하는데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 여러분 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이웃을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기까지 말씀하십니다. 본문은 이웃과의 관계의 문제나 갈등 관계가 생겼다면 하나님과의 관계에 문제가 생긴 것으로도 보는 것입니다. 이웃에게 사랑을 실천하는지를 보면 하나님 아버지를 얼마나 어떻게 사랑하는지를 알 수 있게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내가 예수님을 얼마나 잘 믿는지 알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는가를 보면 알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하면 좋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고 반드시 해야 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어느 집에서 아이가 잘못해서 엄마가 야단치니까 아이가 재빨리 성경을 들고 나와서 읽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그랬더니 어머니에게 더 혼났다는 웃지 못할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사랑은 하나님에게서 났다는 것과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것은 우리가 왜 서로 사랑해야 하는지에 대한 근거가 됩니다. 그 결과로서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에게서 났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는 겁니다. 말씀은 사랑하느냐 사랑하지 않느냐에 따라 삶의 결과와 인생이 달라진다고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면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사도 요한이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하나님은 사랑 그 자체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사랑은 하나님의 속성이며 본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라면 사랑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사랑이신 하나님을 믿는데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하나님 자신이 사랑이신데 그러한 하나님을 자기 안에 모시고 있는 사람이 어떻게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이 안에 사랑이 들어있기 때문에 나오는 것이고 사랑이 안 들어있기 때문에 안 나오는 것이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이신 하나님을 모시고 있는데 사랑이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믿습니다. 아멘 하고 서로 사랑하자 이렇게 크게 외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정말 정말 믿음이 좋다는 것은 사랑의 삶을 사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안 믿으면서 세속적인 사랑을 행한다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지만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자녀의 삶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참 사랑의 삶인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신앙생활은 복잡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래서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그렇게 사랑을 실천하면서 사랑이신 하나님을 점점점 더 알아가게 됩니다. 자, 우리가 수영하려면 반드시 물에 들어가야 합니다. 물속에 들어갔는데 물이 안 묻었다면 여러분 말이 됩니까? 옷을 입고 물에 빠졌는데 물에 하나도 안 젖었다면 말이 되지 않습니다. 물에 들어가면 당연히 물에 젖게 되어 있습니다. 크리스천인데 사랑하지 않는 것과 물에 들어갔는데 물에 젖지 않는 것은 말도 되지 않는 일입니다. 부정적인 입장에서 크리스천이 사랑하지 않는 것은 놀라운 기적입니다. 만약 사랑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모시고 있지 않은 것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속성과 본질에 동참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그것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른다는 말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는 말과 같습니다. 우리가 모든 사람을 사랑하지만 특별히 믿는 형제 자매를 사랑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로서 하나님의 속성과 본질에 동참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을 바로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의 인구가 아주 많은데 어떻게 모든 사람을 다 찾아다니며 사랑을 실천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가정이나 교회 공동체를 허락하셔서 작은 곳에서부터 사랑을 실천하고 연습해 보라고 공동체로 묶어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가 몇십 명만 되어도 어떻게 일일이 모두에게 사랑을 여러분 실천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몇 명끼리라도 정말 사랑을 연습하고 훈련하며 실천해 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의 특징은 가정이나 교회에 있는 그 지체를 아주 소중히 여긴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모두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아무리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이라도 그 사람 안에는 존귀한 하나님의 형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한한 가능성이 그 안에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지금 세상을 따라 사는 악한 사람이라도 그렇습니다. 단지 자기가 어디서 왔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잘못된 방향으로 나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에게도 먼저 예수님 믿어 주님의 자녀된 우리가 주 예수 복음을 전하여 사랑의 통로가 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임하면 완전히 변하여 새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를 통해서 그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악하다고 여겨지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천사와 같이 만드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사랑입니다. 그 사랑에는 다음과 같은 세 가지 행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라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4절 말씀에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세상은 갈수록 지독한 개인주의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의 특징이 자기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2절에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하나님 사랑의 특징은 희생적이고 이타적인 사랑입니다. 지체에게 무슨 도움이 필요한지 관심을 가지라는 말씀입니다. 자신을 돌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거기에서 멈추지 말고 좀 더 나아가 각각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사랑으로 돌보는 말씀을 실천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둘째, 범죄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즉 위하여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5장 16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아멘.
첫째가 주님은 사랑이라면 둘째는 구원하는 사랑, 보호하는 사랑입니다. 성도가 주님 사랑 안에 거하는 일에서 멀어지고 있거나 세상의 시선을 빼앗겨 진리에서 점점 점점 멀리 떠나고 있다면 우리는 사랑으로 보호하고 구원하는 일을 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셋째, 날마다 참사랑을 채우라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3장 1, 2절 말씀에 보라, 하나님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아멘. 우리가 나누는 사랑의 힘은 참사랑을 알고 그 안에 거하는 데서 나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는 하나님의 자녀만이 그 사랑으로 채워져 가정과 교회 그리고 이웃에게 주님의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지혜와 선한 방법 그리고 마음을 다하여 그 사랑을 채우라는 말씀에 순종함으로 마지막에 가지고 갈 수 있는 단 하나인 하나님의 사랑을 자자손손 누리게 하시는 그 크신 은혜가 충만충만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나누는 사랑의 힘은 참사랑을 알고 주님 안에 거하는 데서 나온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그 사랑으로 채워져 가정과 교회 그리고 이웃에게 주님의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지혜와 선한 방법 그리고 마음을 다하여 그 사랑을 채우라는 말씀에 순종함으로 마지막에 가지고 갈 수 있는 단 하나인 하나님의 사랑을 자자손손 누리게 하는 그 크신 은혜가 충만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위로교통 충만케 하심이 마지막에 가지고 갈 수 있는 단 하나 사랑, 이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곳마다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